발치를 했고 본인이 뼈 이식을 했대요. 그리고 3개월 뒤에 오면 바로 임플란트 심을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바로 심는 환자도 있고 한 달 있다 심는 환자도 있고 3, 4개월 있다 심는 환자도 있고 6개월 정도 기다렸다 심는 환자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이한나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임플란트 사람들이 치료할 때 처음부터 막 되게 궁금하거든요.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 일을 오래 해서 그런가? 요즘은 대부분 다 아시는 것 같기도 한데 또 모르는 분도 있겠죠. 그래서 아주 베이직하게 치료 과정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가 뭔지는 아시죠? 쉽게 말하면 턱뼈에다가 나사를 박아서 이 대신에 하는 치료가 임플란트가 되겠죠. 그 나사의 금속이 티타늄이다. 이 정도는 조금 이제 아시는 것 같아요. 티타늄은 인체 반응에 굉장히 이물 반응이 안 일어나는 그런 금속이라 티타늄을 이용한 나사를 뼈에 박아서 하는 게 이제 임플란트인데, 환자마다 그 과정이 굉장히 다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큰 덩어리로 먼저 말씀드리겠어요. 제일 처음에 수술은 임플란트를 뼈에 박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 뼈랑 임플란트를 딱 붙고 나면은 보철을 만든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하는 타임과 보철하는 타임, 이렇게 나뉘는데, 수술을 할 때도 이가 있는 상태인가 없는 상태인가, 뼈가 좋은 상태인가 나쁜 상태인가에 따라서 치료 기간이나 방법이 좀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보철을 할 때도 처음에 수술할 때 상태에 따라서 살 속에 묻었는가 나오게 했는가에 따라서 또 보철 방법이 달라지긴 하네요. 쉽게 생각하시는 걸로 말씀드리면 먼저 임플란트를 심는다, 임플란트 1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원장님, 임플란트 이를 언제 심나요?
임플란트를 심는 시기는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우선 이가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겠지만, 없는 분은 바로 심으면 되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이가 있는 분을 대상으로 해서 말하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가 있는데 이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laughs> 이가 있는데 이를 언제 뽑고 언제 심는가, 이거를 이제 얘기를 드릴게요. 상태가 굉장히 다양할 수 있는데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좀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를 뽑고 바로 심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치 즉시, 발치하는 즉시로 임플란트를 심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가용골이라고, 가용골. 임플란트를 심을 때 뼈에다 고정을 해야 되니까 뼈 속에 어느 정도 뼈가 있어야지 고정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뼈가 아예 없으면 고정이 안 되니까 이용할 수 있는 뼈가 있는 경우는 가용골이 있는 경우라고 표현하거든요. 가용골이 있는 경우는 바로 식립이 가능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이를 뽑았어요. 구멍은 크고 밑에 아무것도 뼈가 없어. 또는 신경이 있어. 그러면은 고정을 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경우는 가용골이 없다는 표현을 씁니다. 가용골이 없으면은 발치한 즉시로 임플란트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임플란트를 고정할 수 있는 뼈가 있는 경우는 이를 뽑자마자 임플란트를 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발치 즉시 식립한다 하는 게 첫 번째 종류가 있겠고, 두 번째는 발치를 하고 나서 한 달 뒤에 식립하는 경우는 잇몸이 낫게 한 다음에 식립을 하겠다 하는 거죠. 이를 뽑고 나도 잇몸이 건강하면은 바로 봉합을 할 수가 있는데, 염증이 심한 사람은 잇몸 자체가 안 좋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너무 구멍이 크고 그러면은 거기 발치했던 자리에 이 잇몸이 낫고 나서 수술하게 되면 훨씬 더 안전하게 수술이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3, 4개월 정도 있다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발치를 하고 나서 발치한 자리에 구멍이 3개월, 4개월이 되면은 뼈가 생깁니다. 그러면 그때 심겠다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를 뽑았는데 가용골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은 살만 차서 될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뼈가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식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뼈라는 게 이렇게 벽에서부터 뼈가 차오르게 되겠죠. 근데 구멍이 작은 경우는 3개월이면 차게 됩니다. 근데 구멍이 이렇게 커요. 그럼 3개월로 부족하겠죠? 그래서 마지막 단계 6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단순히 이를 뽑으면 이의 뿌리 자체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뽑고 나면 구멍이 크지 않아요. 근데 어떤 경우에 해당되냐면 이를 빨리 안 뽑고 놔둬가지고 뿌리 주변으로 염증이 이렇게 커져 있는 사람은 염증 모양 따라 뼈가 다 녹아버리거든요. 그러면은 폭탄 맞았다고 그래요. 구멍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구멍에 뼈가 차려면은 6개월 정도가 최소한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치과에 가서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데 가면 바로 심을 수 있나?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바로 심는 환자도 있고 한 달 있다 심는 환자도 있고 3, 4개월 있다 심는 환자도 있고 6개월 정도 기다렸다 심는 환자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뼈이식은 어떻게 해요?
간단하게 하는 뼈 이식은 이제 임플란트를 심고 조금 모자라는 부분에 뼈를 덧대는 식에 있고, 아니면은 이 상악동 같은 경우는 상악동이 이렇게 크고 남아있는 뼈의 양이 뭐 1mm 이렇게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자기 뼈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상악동에 가득 뼈를 넣어가지고 하는 상악동 뼈 이식도 있고, 때로는 벽이 하나 다 무너져가 벽을 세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뼈 이식 종류가 되게 많아요. 어제 댓글 중에 하나가 본인이 외국에 계시대요. 발치를 했고 본인이 뼈 이식을 했대요. 그리고 3개월 뒤에 오면 바로 임플란트 심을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냥 할 수 있어요 말을 못하는 거예요. 아까 같이 뼈 상태에 따라서 3개월이 아니라 6개월이 필요한 경우도 있을 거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발치 즉시 뼈 이식만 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왜냐면은 발치 즉시면 발치한 구멍이 있기 때문에 뼈를 놓고 막 같은 거 친다 하더라도 뼈가루가 바로 셀 수 있기 때문에 발치 즉시보다는 그런 경우는 발치를 하고 살이 낫고 나서 뼈 이식을 하는 경우가 더 많겠는데, 발치 즉시 뼈 이식은 별로 없고, 발치를 하면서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뼈 이식은 있을 수가 있고.
발치 즉시 뼈 이식은 잘 안 하신다고 뼈가루 때문에. 근데 임플란트 심으면서 뼈 이식 가능하다는 부분 차이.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뼈이식을 하는 거는 발치한 구멍이 있는데 임플란트를 심었어요. 그러면 발치한 자리에 임플란트로 어느 정도 구멍이 차죠? 모자라는 부분에 뼈이식을 하죠? 그럼 살을 덮죠? 여전히 구멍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발치한 즉시에는 어떻게 했냐면 잇몸을 낫게 해주기 위한 단추 같은 동그란 게 있어요. 그걸 끼우게 되면 발치한 구멍이 이렇게 봉합을 할 때 구멍이 밀봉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발치한 즉시 뼈이식 가능합니다. 근데 오히려 그렇지 않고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안 심고 뼈이식만 하게 되면 조직이란 게 당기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쭉 당겨지지도 않고, 그리고 너무 쭉 당겨버리면 부착 치은이 사라집니다. 부착 치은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는 억지로 당기지 않고 이 상태에서 살이 나야지 부착되는 치은을 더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억지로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치료 과정이 전체적으로는 되게 오래 걸리는 경우?
그럼요. 1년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뼈이식만 했다가 상악동이 뼈가 하나도 없는 분 같은 경우는 뼈이식하고 6개월 기다렸다가 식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은 뼈이식과 동시에 심는 경우가 많아요. 상황별로 너무 다르기 때문에 최소 내원은 두 번에 끝낼 수도 있겠죠. 전체가 아니고 부분 부분 들어가는 거는 아침에 일찍 오시면 그날 중으로 세팅을 할 수 있으니까 멀리서 오시는 경우는 그렇게 해드리거든요. 그러면은 두 번 오면 끝나는 거죠. 길어지면 6번 이상도 올 수 있겠죠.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오는 횟수를 말씀드리자면 4번이에요. 심고, 실 풀고, 본 뜨고, 세팅, 이렇게. 그래서 본 뜨고 세팅을 당일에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미리 주문을 해야 돼요. 나는 시간이 없어서 당일에 하고 싶다면은 아침 일찍 잡아서 그날 세팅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3번이 되겠죠.